안녕하세요. 오늘은 번아웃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특별시 보라매 병원 신지윤입니다. 번아웃 증후군의 정의는 어, 세계보건기구에서 아이씨디 일레븐에서 직업 관련 현상으로 공식 분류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직무 스트레스가 장기간 누적되어 신체적, 정서적, 정신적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증상으로는 신체 증상, 정신 증상, 인지 증상이 있겠는데요. 신체 증상으로는 만성 피로, 두통, 수면장애, 위장관 증상 등이 있겠고, 정신 증상으로는 무기력감, 좌절감, 냉소적 태도, 우울, 불안 등이 있겠습니다. 또한 인지 증상으로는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퇴, 의사결정 어려움이 있겠습니다. 진단 기준으로는 마즐락 번아웃 인벤토리라는 스케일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이는 정서적인 고갈, 이인화 냉소적인 태도, 성취감 저하를 측정하는 도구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래서 번아웃 증후군은 독립된 질병일까라는 슬라이드를 가져와 봤는데요. 번아웃 증후군은 디에스엠 파이브에 공식적으로 명기가 된 진단은 아닌 것에 해당하겠습니다. 이유에 대해서는 아래와 같이 설명을 하고 있는데, 번아웃과 우울증은 중복되는 경향이 있겠습니다. 다수 연구에서 번아웃 환자가 임상적 우울증 환자와 동일 수준의 증상을 보고한다 라고 되어 있었고, 대규모 연구에서는 번아웃으로 분류된 사람 중 구십 퍼센트가 피에이치큐 나인 기준 우울증 진단을 충족하는 것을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번아웃과 우울증의 공통적인 특징으로는 만성 피로, 무기력, 콜티졸이란 스트레스 호르몬이 낮은 것, 인지주의 편향이 있겠습니다. 또한 추적 관찰한 종단 연구에서도 번아웃과 우울증 증상이 함께 증가하고 함께 감소하는 경향을 보였기 때문에 두 개념을 별개로 구분하기가 어려웠다라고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또한 직무 관련된 어, 현상이라고 분류한 부분에 대해서도 직무와 관련된 우울증도 결국은 우울증으로 분류가 된다는 한계가 있어서 사실상 번아웃은 독립된 질병으로 인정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여러 가지 연구가 되어 있는데요. 위험 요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중한 업무량, 통제력이 부족한 것, 또한 보상이 부족한 것, 공동체가 결여된 것, 공정성 결여, 또한 개인 가치와 조직 가치가 일치하지 않는 것, 직무와 개인의 어떤 성격, 역량이 불일치하는 것 등이 번아웃 증후군의 위험 요인에 해당하겠습니다. 번아웃 증후군은 기능 수준에 대한 영향을 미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직무 생산성의 저하를 일으키겠는데요. 의료 관련 종사자, 정신건강 전문가 등 어떤 의료 관련 종사자들의 번아웃은 환자 안전, 진료 질, 조직 지속 가능성에 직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우울증, 불안장애, 수면장애와 높은 유병률을 가지고 있고 이직률 증가, 조직의 성과 저하와도 관련이 있겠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건강 문제와도 연관이 있는데요. 심혈관 질환, 면역기능 저하와 연관이 되어 있다는 보고도 되어 있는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예방하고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수준에서는 수면, 운동, 영양관리 등 자기 돌봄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업무와 생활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겠고, 스트레스 관리 전략으로 mindfulness, 명상, 인지행동 기법 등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조직적인 수준에서는 어, 적정 업무량 조절하는 것, 휴식, 휴식을 보장하는 것, 또한 상사 동료의 사회적인 지지가 보장되어 있는 것, 공정한 보상, 성취 인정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 직무 자율성을 확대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정책 전문 단체 차원에서는 의료 현장에서 번아웃을 줄이고 의자, 의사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개발된 온라인 학습 프로그램인 Steps Forward라는 프로그램도 있겠고, 또한 다양한 보건의료 전문가의 웰빙과 회복 탄력성 증진을 목표로 하는 Action Collaborative on Clinician Wellbeing and Resilience라는 프로그램도 있겠습니다. 또한 그 외에도 다양한 접근법들이 있겠는데요. Executive coaching, 의료 현장에서 적용을 했을 때는 직무, 직무 만족도 향상을 시킨다는 보고가 된 바가 있습니다. 또한 mindfulness, 마음 챙김 명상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명상, 호흡, 집중 훈련을 통해 현재 순간에 주의를 기울이는 기법에 해당하고, 이는 번아웃 감소 효과가 있다는 연구들이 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상과 간호사 대상의 엠비에스알 프로그램이 대표적인 프로그램에 해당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